우리가 예수님을 무척 사랑하고 주님으로 모시죠. 내 구원의 아주 내 인생을 구원하실 분으로. 그러다 보면 예수님의 직업도 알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공생활은 예수님의 사사로운 직업을 말하면 안 돼요. 예수님의 공생활, 자, 공적으로 예, 세상에 하느님을 내놓고 구원의 길을 제시했던 그런 삶이 공생활이에요. 이것이 기원 후입니다. 이십칠 년에서 삼십 년입니다. 약 삼 년 남짓 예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하느님을 열어주셨어요. 그러면 이십칠 년 전에, 예, 이십칠 년 이 전에 예수님은 어떤 직업을 가지셨을까? 예. 근데 그 전에 직업은 이제 예수님 더 이상 하지 않고 오로지 하느님 나라 운동 하느님만을 하다가 예수님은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그 이전이죠. 그러니까. 그러면 그 이전에는 어디서 살으셨느냐? 자, 갈릴레아입니다. 예수님이 갈릴레아 출신이고요. 갈릴레아에서 어, 예수님이 일을 하시고 이제 거기 출, 갈릴레아 나오셔서 하나님 나라 운동을 전개하셨는데, 물론 갈릴레아에서 했습니다만 세례받을 때 나오셔서 그렇게 하셨는데요. 자, 우리 복음에서 예수님의 이 직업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르코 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보시면 아, 예수님의 직업을 우리가 알 수 있거든요. 그러면 자, 예수님은 그 이, 이 말씀에서 보면 예, 건축 노동자였던 것 같아요. 한번 말씀 들어봅시다. 예수님께서 그곳을 떠나 고향으로 가셨는데, 이제 고향 나자렛이죠. 예, 나자렛 지금 회당에 가신 것입니다. 고을고을에 회당이 있었습니다. 예, 심지어 예루살렘에도 있었고요. 해외에 거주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세계 각지에서 흩어져 살지 않습니까? 거기에도 회당이 있었거든요. 뭐 안식일에 가서 회당 예배하는 거예요. 거기서 어, 평신도도 어, 이렇게 그 설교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었거든요. 그때 예수님이 설교하는 내용입니다. 예, 고향으로 가셨대요. 나자렛이죠. 그러니까 제자들도 그분을 따라갔다. 항상 제자들과 함께 움직이셨습니다. 안식일이 되자 회당 예배 해야지요.
예수님께서는 회당에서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말씀드렸지요. 예. 많은 이가 듣고서 놀라서 이렇게 저 사람 예수님의 가르침이 정말 예수님 가르침은요, 지금 아니 당시 유다교의 그 율법 속에 쌓여있는 상황이 아닌 지금 이 시대 들어도 예수님 가르침은 새롭고 빛이 나거든요. 정말 매력적입니다. 근데 율법을 계속 중심으로 듣다가 예수님의 가르침을 내놨으니 얼마나 놀랍겠습니까? 일장에서도 그렇습니다. 가버나움 회당에 가서 정말로 놀랍다. 예사 율사들 가르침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제 거기까지는 참 좋았어요. 너무 놀라웠던 거예요. 근데 지금 고향이기 때문에 사실 우리 도시에서 이렇게 사는데 이렇게 저도 지금 도시에 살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한 십 년 이상 살다 보니까 사실은 어떤 집에 친척까지 압니다. 그 집에 어떻게 먹고 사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옛날은 더 말할 필요가 있나요? 사실 숟가락까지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까지 너무 놀라웠는데 너무 잘 알아. 고향 사람들이. 그 예수라는 사람, 그의 가족, 직업 다 내놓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예수님의 직업을 알게 됩니다. 예, 참 여기서부터는 이제 부정적입니다. 지금까지 가르치면 좋았는데 훤히 알고 있는 옛 그분의 그 직업과 가족상을 보니까 예수님을 무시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저 사람은 어디서 저런 모든 것을 얻었을까? 두 번째로 저런 지혜를 어디서 받았을까? 자, 그의 그 저 사람한테서 저런 기적들까지 할 수 있다니? 계속 지금 예수님을 지금 이건 긍정적이지 않습니다. 부정적으로 질문을 해가는 거예요. 저 사람은 목수, 목수로서, 자, 목수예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뭡니까? 아, 예수님의 직업이 목수였구나. 예, 알 수 있는 거죠. 이건 역사적 사실이거든요. 근데 마태복음에 가면 목수의 아들이라고 합니다. 어쨌거나 자, 오늘날 목수하고는 다릅니다. 오늘날은 나무만 손대는 사람이 목수예요. 철만 손대고 돌만 손대고 이 벽지만 바르고 너무나 세분도에 있고 전문직으로 나갑니다. 그런데 예수님 시대에 그렇지 분명히 그렇지 않았지요. 쇠도 손대고 돌도 손대고 나무도 손대고 다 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걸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예수님이 이렇게 이런 직업을 가지셨구나.
그러면서 그의 어머니는 마리아고 형제들 이름도 나열됩니다. 동네 사람들이 훤히 알지요. 야고보, 요세, 유다, 시몬 형제들이 있고 누이들도 있지 않느냐. 예. 그러면서 예수님을 상당히 홀대했습니다. 그냥 보잘것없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고향과 집안에서 존경받지 못한다. 유명한 사람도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가 번져내. 지금 우리가 지금 자, 주제는 뭡니까? 직업. 그러면 예수님의 지금 목수를 생각해 분명히 건축 노동자였다. 저 정확히 말하면. 예. 자, 어, 우선 예수님이 공생활 이전에 지금 공생활 이전에 이런 일을 했어요. 이 목수를. 그런데 예수님이 일감이 풍부했을 것이다. 당시 상황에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헤로데 지방 사람들이 건축을 아주 좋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헤로데 대왕도 그러고요. 지금 갈릴리아는 그의 아들 헤로데 안티파스라는 아들이 통치를 했는데 이 사람도 건축을 무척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갈릴리아 수도 세포리스라고요. 나자렛에서 조금만 올라가면 세포리스가 있어요. 거기에 아주 수도 도시를 건설했습니다. 그러니까 어째요? 궁전도 지어야 돼. 경기장도 지어야 돼. 성벽도 지어야 돼. 수도 이런 여러 경기장도 해야 돼. 여러 일감이 굉장히 많았다는 거죠. 그리고 티베리아 호수라고도 하잖아요. 갈릴리아 호수를. 티베리우스 황제 이름을 따서 티베리아 호수라고 하거든요. 또 거기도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상당히 이 목수로 일하는데 일감은 풍부했을 것으로 역사적으로 인정해도 됩니다. 그러면 자, 자 건축 소재가 참 많죠. 정말 많더라고요. 그런데 자, 이스라엘에서 건축의 주 자료는 돌이었습니다. 돌. 그래서 예를 들면 동굴을 파야 되고 무덤도 만들어야 되고요. 예, 또 성벽도 해야 되고요. 집도 그러지요. 예, 무덤 같은 거 주로 돌을 많이 사용했다고 합니다. 조금 우리가 조금 조금 깊이 예수님이 이왕에 이 목수로서 사셨으니까 아하, 우리가 상상을 해도 당시 상황에 돌아가서 다 밝혀졌거든요. 그걸 참고로서 우리는 그 문화를 떠나지 못하거든요. 우리는 우리, 우리 시대 문화 떠나서 못 살아요. 분명히 예수님도 그 시대 문화 속에서 예, 당시 건축은 주로 이런 돌을 많이 사용했다. 그러면서 이런 일들이 있었고, 아, 그런 중에 일을 하시고 이제 이십칠 년부터는 완전히 그 직업을 다시는 돌아가지 않습니다. 하느님 일만 주력하다가 돌아가시고 부활하셨습니다.